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동 로컬푸드 티비입니다. 자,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. 자, 이제 요 품종의 사과는, 자, 아, 아, 금방 사과 품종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요거 새콤달콤한 사과인데요. 아, 빨리빨리 생각이 나라, 빨리빨리 생각이 나라. 이 품종이 뭐냐 하면은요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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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생각이 안 납니다, 이거. 아, 황당하네요. 음, 이게 사과 품종이 너무 많아서, 음, 야, 이거 아리수돈 아니고요. 시나노 스위트 아니고요. 음, 뭐냐 하면은,